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이 꽃 예쁜 꽃. 어저께 어떤 분이 이거를 물망초인가 뭐라고 말씀하셔갖고 제가 요거 이제 다시 한번 찍어 올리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효능, 이거를 여러분 어디에 많이 가서 볼 수 있냐면요, 원자력 발전소 주변에는 꼭 이걸 심는다고 그래요. 왜 이걸 심느냐면은 이 꽃이 지금 자주색 달개비거든요. 꽃자주 달개비인가 이런데 이게 원자력에 노출되면, 방사선에 노출되면 무색으로 변한대요. 이게 무색으로. 그래서 이 방사능을 감지하는 능력을 갖고 있대요. 얘가. 그런 작용을 한대요. 그리고 얼마나 이게 좋은 거예요, 달개비가. 자, 저희가 한번 가볼게요. 이제 여기도 심어져 있죠? 지금 요거는 근데 이 달개비가 저희 지금 송어장 옆에 이렇게 심어 놨는데 딴 데도 저기도 많아요. 근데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 얘는 이제 막 몽울이 지죠. 왜 제가 이거를 지금 빨리 하냐면 요건 엄청 빨리 폈다가 져버려요, 여러분. 이건 달개비 과예요, 과는. 근데 여러분 요때 지금 요거를 지금 채취하지 않으시면 잘 몰라요. 이게 빨리 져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제일 저는 이거에 제일 그거는 공기 정화다. 집에 이거를 심어 놓으면 아마 화분 같은 데다 해서 안에다가 해놓든지 밖에다 해놓든지 심어 놓으면 지하 집 주변에다 심어 놓든지 안에 화분에다 놓든지 그러면 요거는 일단 관상용으로도 굉장히 좋지만 자세히 찍어 드릴게요, 여러분. 관상용으로도 좋지만 얘의 역할은 공기 정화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공기 정화 작용을 한다니까요. 그렇게 좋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여름에서 가을까지 채취하는데 여러분 요거는 조금씩 달여서 드시는데 제가 장복하지는 말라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해독작용도 있고 혈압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고 항균, 그 다음에 붓기도 제거한다고 그러고 좋아요. 다 좋은데 소염작용도 하고. 그런데 이게 임산부라든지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 뭐 꽃 알러지 뭐 이런 분들은 뭐 하시다가 뭐 몸이 좀 드시다가 안 좋은 것 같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일단 멈춰주세요. 그리고 아주 조금씩 소량부터 적응하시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물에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촉촉하죠. 비가 와서. 예, 너무 이뻐요 지금. 그래서 요때 얼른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이거를 집에다가 사다 놓으시든가 아니면은 또 저기 밖에다 이렇게 심어서 퍼뜨리든가. 요때 요거 꼭 하시라고 얼른 알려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 어저께 질문이 들어와, 어저께 이게 물망초라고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제가 오늘 알려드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자주 달개비예요. 자주 그러니까 꽃 자주 달개비라고도 하고 자주 꽃 달개비라고도 하고 뭐 그러니까 달개비는 달개비인데 여러분 꽃 달개비예요. 꽃 자주 달개비 아니면 자주 달개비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자주 달개비라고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제일 좋은 건 뭐라고요? 요번에 공기가 너무 지금 미세먼지라든지 뭐 많이 요새 뭐 방사능 뭐 누출된다 뭐 한다 뭐 지금 코로나가 방사선이 누출돼서 그렇다 뭐 아주 많은 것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주 무시하지는 말고요, 여러분. 그냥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그냥 상비약처럼 민간요법으로 그냥 가지고 계시다가 조금씩 이것도 드셨다 저것도 드셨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드시는 게 가장 저는 추천해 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방사능, 아, 여기가 지금 색깔이 만약에 무색으로 변한다든지 아니면 분홍색으로 변한다든지 그러면 어머, 우리 집에 방사능이 노출돼 있나? 아니면 여기 공기가 지금 너무 안 좋은가? 미세먼지가 많은가? 막 이렇게. 그러면 이거 정화작용을 할 수 있도록 이거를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자력 주변에 가보시면 저는 잘 모르지만 어떤 분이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지금 방사선 이렇게 있는 게 원자력 발전소 같은 데 가보면 이게 거의 많이 심어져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도 많이 많이 심자고요. 이거 많이 심자고요. 너무 좋다는데 뭐 굳이 거절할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 집은 여기도 있고 지금 밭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는데 저쪽 거는 아직 안 폈어요. 요거는 이제 막 피기 시작해요. 딴 데 저희 집에는 지금 활짝 폈거든요. 활짝 폈는데 여기는 조금 늦어요. 그러니까 지역마다 약간씩 다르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에 목소리가 조용히 하게 하니까 너무 듣기 편하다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저희 진짜 가족들은 또 목소리가 너무 힘이 없어서 막 자기가 기운이 안 납니다. 저는 꼭 이런 맑은 기운을 아침에 받고 그 기운을 여러분에게 꼭 몸이 안 좋거나 또 기분이 다운됐거나 그럴 때는 제가 이거를 기를 담아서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영상을 꼭 기를 담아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건강을 제 영상을 보면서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저는 뭐 마음으로 열어놓으시면, 마음을 열어놓고 김 선생이 아침에 공기 새벽 기운을 받아서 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에게 영상을 담아서 올린다고 생각하시고, 이 김 선생 영상이 나에게 이런 기운을 보내주고 있구나. 맑은 기운과 또 아픈 분들 다 없어지라고 제가 기를 보내고 있고 아침에 그러고, 저는 종교는 없어요. 무슨 종교의식이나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너무 감사해요. 크게 해달라고 그러시는 분도 감사하고, 또 조용하게 하니까 듣기가 편하다고 그러는 분도 감사하고, 예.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늘 뭐 그러니까 뭐죠? 단점만 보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그분들이 뭐 꼭 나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그것도 한번 다뤄볼게요. 제가 마음 공부한 거 제가 제 나름대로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할 때가 있을 거예요. 좀 그때까지 여러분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저는 어쨌든 간에 오늘은 집에 이거는 꼭 심자. 많이 심을수록 좋다. 그리고 집에 심을 데가 없으면 화분에라도 많이 해서 여기저기 베란다에도 놓고 집에 구석구석에 이거를 좀 심자. 자주달개비 자세히 보여달라고 하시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몽우리 진 것도 있고 요렇게 여러분 요렇게 됐어요. 자, 이제 마무리 짓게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기팍팍 보냅니다.